오케이. 왔다. 아싸, 한 마리 왔다. 아, 한 마리 왔습니다, 여러분. 아, 한, 한 마리 또 잡았다. 야호!
형이 못 잡아요.
음.
있어. 네 개나 있는데 우리가 못 잡았어.
음.
돌똥 왔다.
이제 시작합니다, 여러분. 오씨! 와, 뱅에다, 뱅에다. 와, 또 야근이 찐다. 자리돔인 줄 알았더만 뱅에인데요. 와. 왔다. 왔다, 야, 좋다요. 와, 쌍거리다, 쌍거리. 와. 뱅에 쌍거리, 여러분. 와, 뱅에 쌍거리. 하나, 둘, 셋. 들겠나? 뱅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쌍거리 되는 거 보니까 뱅에 왔다.
몇 쳤어?
와, 또 두 마리 잡으니까 묵직하게 막 손맛도 째지네요, 여러분. <laughs> 벵에 맞다, 이제.
뱅에 왔다. 뱅에 왔다, 뱅에 왔다.
응.
봐라, 씨발, 이거.
응.
뱅에 열 마리 잡아준다, 뭐, 맞다, 이거.
자, 여러분, 쌍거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뱅에 왔다, 이제. 한 마리.
어디 잘
큰 거 한 마리, 두 마리. 쭉 가라, 쑥. 좀 더, 좀 더. 오케이, 잡았다. 와. 오케이, 잡았다. 와, 딱 이렇게 잡았다. 와, 따, 씨. 와, 따야.
오, 쌍거리 아이가?
와, 따야. 또 쌍거리다. 와, 따. 또 쌍거리 됐어요. 네. 아, 뭐야. 근데 아가의 벵에돔 두 마리 추가. 어, 또 쌍거리. 오케이, 또 잡았다. 와, 완전 잘 문다, 이제. 완전 문다. 와, 따, 힘 좋다. 아, 진짜 핫타임 맞나봐요, 이제. 아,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, 여러분. 땡기라. 잡았다. 오, 씨, 오, 오, 오. 아, 역시 이쪽 벵에돔은 손맛이 좋아. 직백이라 바로 쳐박으니까. 와, 와, 또 좋다요. 아, 수고했습니다, 여러분. 이, 반갑습니다. 오케이. 아, 이거는 뭐야. 오, 씨.
피피엘 아시르 헤어 대표님이 더문액.
아가야가 한 마리 무네요. 음. 아가야가 한 마리 물었다, 이번에는. 쭉쭉쭉쭉. 오케이, 잡았다. 와싸. 와. 이리 와.
뱅에 한 개.
으쌰, 이 또 한 이십 한 오, 육 되는 거 한 마리 또 추가요. 또 잡았어요, 여러분. 두두두. 오케이, 잡았다.
왔나 왔나 왔나.
어. 와우, 새끼. <laughs> 이리 와.
쌍거리 아이가 쌍거리.
어? 와, 따 씨알 좋다요.
와, 쌍거리 아이가 이거.
아니다. 왔다.
와, 나 완전 대포네.
어이샤.
오,
와, 여러분 또 한 마리 잡았다. 방세 자세 딱 잡고 잡으면 많이 잡겠는데. 마리 더. 오케이, 잡았다. 와, 따 좋다. 아, 빠졌다. 씨. 보자, 개봉박두. 와우, 장난 아니다, 여러분. 응? 한 까득까득이다, 까득까득.
어, 살아있네.
와우, 한가득이다.
다 살아있네.
어, 한, 와우. 쭉쭉쭉쭉. 오케이, 잡았다. 와싸. 아, 이리 와. 으쌰, 이 또 한 이십 한 오, 육 되는 거 한 마리 또 추가요. 또 잡았어요, 여러분. 두두두. 오케이, 잡았다. 어. 와우, 새끼. <laughs> 이리 와.
쌍거리 아이가 쌍거리.
어? 와, 따 씨알 좋다요.
와, 쌍거리 아이가 이거.
아니다. 왔다.
와, 나 완전 대포네.
어이샤.
오.
아, 여러분 또 한 마리 잡았다.